안녕하세요, 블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 지금 비가 서울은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세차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지금 세차하러 가고 있어요. 제가 다니는 곳은 그 디엠씨 이십사 시 세차장. 불광에서 살 때도 그쪽으로 많이 갔는데 마포에서도 딱히 뭐 세차장이 없는 것 같아서 거기 디엠씨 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 세차장이 넓고 좀 쾌적해가지고 뭐 시설이 딱히 좋은지 모르겠는데, 제가 마지막으로 했던 세차가 아마 그 세차 스프레이 리뷰할 때 같은데, 사실 뭐 그건 세차라고 하기가 좀 그렇죠. 아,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헬멧을 샀는데 지 에잇으로 샀고요. 뭐 돈이 아까웠지만 그래도 대체제가 없더라고요. 뭐 사실 지 세븐 단종만 안 됐어도 지 세븐을 재구매하고 싶었는데 제대로 단종됐는지 어떻게 뭐 재고도 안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 에잇 무광블랙을 샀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마이크랑 액션캠 세팅을 어, 받자마자 해야 되는데, 아, 또 언제 그 지 에잇 모델링 하고 있을지. 제가 지금까지 네 개의 헬멧 마운트를 모델링 했는데 알파 일레븐이 제일 힘들었어요. 알파 원도 뭐 굴곡이 그렇게까지 많진 않아서 그냥 어, 그냥저냥 했는데 알파 일레븐이 진짜 어렵더라고요. 알파 일레븐은 그 배기구가 되게 특이하게 나 있어가지고 이게 양쪽으로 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어, 각도 맞추기가 좀 어려웠어요. 그래서 그거는 한 이 주 정도 걸린 것 같고, 알파 원이 한 일 주 반?
지 세븐이 어, 일주일 정도 걸렸고요. 벨블릿도 어, 꽤 쉬웠어요. 그거는 굴곡이 거의 없고 구멍만 뚫어주면 돼서 한 삼 일 만에 했던 것 같은데, 근데 벨블릿은 아무도 찾지 않으시더라고요. 지금까지 하나도 안 팔렸어. <laughs> 딱 지금 제 벨블릿 헬멧에 장착되어 있는 게 유일합니다. 어, 혹시 주변에 벨블릿 쓰시는 분들 있으면 어, 추천을 좀 해주세요. 근데 쇼에이도 너무한 게 어떻게 리뉴얼 제품이 가격이 그렇게 많이 뛸 수가 있는지. 원래 제 기억으로는 무광 블랙이 어, 오십육만 원 정도였었는데 지금 기본가가 육십, 육십 얼마인가 그러잖아요. 거기에 이제 제가 shield, 스모그 쉴드도 구매를 했더니 칠십만 원이 넘더라고요. 칠십만 원대면 알파원 무광 블랙이 그 정도 가격일 텐데, 전작 대비 훨씬 좋아졌다고 하니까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. 어? 뭐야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세상에. 망했, 망했네? 아, 어쩐지 졸라게 쾌적하더라니. 장사가 안 돼서 쾌적한 거였구만. 하, 눈물 납니다 진짜. 주변에 일단 세차장을 한번 찾아볼게요. 아이씨, 또 세차장 하나 또 구해야겠네. 아니, 좋은 세차장 찾기도 참 힘들어요. 예전에 갔던 그 워시존은 바이크 전용이라고 돼 있는데, 아, 이거 바이크 전용이 좁기만 하지 뭐 바이크를 위한 배려가 하나도 없어. 아니, 칸 면적을 줄였으면 가격이라도 싸야지. 아, 이거 뭐 좁아가지고. 바이크에 대한 배려는 하나도 없고 그냥 칸을 잘게 썰어가지고 너희들은 차가 작으니까 여기서 알아서 해, 약간 이런 느낌? 그러니까 가기 싫지. 어, 바이크 전용이란 말을 참, 어, 뭐 라이더를, 어? 개돼지로 하나, 그쵸? 우, 더워.